저희는 익청 빌딩으로 갑니다.
좀 어두워지겠다.
맛있는데 너무 써서.
음.
물 타먹을게요. 응. 어, 맛있어요. 원두가 좋은 것 같아요. 와, 실시간 왔어요.
신기하네.
우와, 신기하다. 와우.
배달해준다, 이쪽으로.
홍콩 와서 스시 먹기? 와우. 와우. 인기 봐.
저
맛있겠다.
라멘.
라멘. 하나. 우리.
얍.
오늘은 조출하지만 이십 주년 기념으로 받은 캐릭터 모자. 그리고 이거는 공짜로 줬어요. 그리고 피자, 피자. 오늘은 밥묶음을 해봤어요. 안녕.
일단 오백짜리에서
안녕.
We wanna this one, this one small. 네, 일단.
고추기름 넣었어요.
저는 안 넣고 이거 탱글탱글한 거. 근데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거 첫날에 먹었던 거랑 사실 똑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음.
저는 별로.
버블티 집이 엄청 꼭대기 위치에 있나 봐요. 걸어가 봅시다. 도착.
지, 미지 마메이, 미지 마메이 라고 합니다.
미지맘매.
아, 여기다가
안녕. 저희 현 위치고요. 그대로 쭉 가면 여기
버드레이크.
가봅시다.
여기서
대박 대박.
잘 안 보인다. 가까이서 보려면 저기로 가야 돼. 바베큐에 앉아있는 이름 써, 써있는데.
여러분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맛있죠? 맛돌이. 잘 먹겠습니다. 완전 이뻐. 완전 내 스타일.
어, 엘리베이터도 완전 이뻐. 마음에 들어. 여러분 여기 꼭 와보세요. 좋아. 저는 지금 파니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죽을 사람 한번 혼자 가보려고 해요. 우선은 저기 반대편에 세븐일레븐이 보여요. 여기서 죽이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일단 세븐일레븐에는 죽이 없는 걸로. 그래서 콘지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센트럴에 있는 그 상기 콘지? 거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가보려고 했는데 파니가 아파서 절대 못 갈 것 같아서 도착!
歐洲就歐洲喎，誒，去去馬龍嗰邊好好啊，
Hello. Yeah, thank you.
係啊。
Thank you. 아, 샀어요. 드디어 미션 성공. 죽이 뜨거워서 식히는 중이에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어야 맛있대요. 이번에는 저녁밥을 사러 갑니다. 지금 약을 먼저 샀어요. 지사제를 샀는데 먹고 빨리 낫기를. 이거 청운키는 몰랐는데 현금만 된대요. 근데 사장님이 현금을 받아주셨어요. 아, 현금 말고 카드만 된대요. 네, 현금을 받아주셨어요.
안녕.